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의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이 마이너스 1.7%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현재 TQQQ ETF도 마이너스 5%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6%에 가까운 마이너스 5.77%를 기록을 했으며 빅테크 종목들, 특히 애플이 마이너스 4.24%, 구글이 마이너스 4.11%, 아마존이 마이너스 3.06% 빠진 모습입니다. 관련서 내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 고용은 여전히 강한 모습을 어제 지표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강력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으며 기존의 예측치가 22만 건, 실제 발표치가 21만 7천 건으로 예측치보다 낮은 수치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금요일 저녁 10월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는데 역시나 강한 고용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으며 이 강력한 고용지표는 국채금리의 상승으로 이끌어내면서 증시 하방 압력을 가할 수 있다는 데서 금요일장도 역시나 약간은 불안한 장이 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SEC 회계 감사 시즌이 관련해서 오고 있습니다. 더 많은 기업들이 회계 조작 증가 경고가 나타나고 있으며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수석회계사 폴 먼터가 기업들의 회계 조작 사기가 더 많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경기 침체 속에서 무너져 내리는 실적을 어떻게든 잘 포장하기 위해 기업들이 회계 조작에 눈독을 들이게 될 것이다 라며 엄격한 감독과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 침체가 길어지는 동안 중소형주들 위주로 회계 부정 사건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었으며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ADR 기업들도 피해갈 수 없고 중국 관련 기업들은 여전히 조심을 해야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FOMC 이후에 월가에서도 기관 투자자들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JP모건 같은 경우는 인상 규모를 축소할 수 있는 문을 열었지만 금융 여건을 완화시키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골드만삭스는 금리 인상이 2023년까지 계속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프리 건들락은 페드가 최종금리를 5% 인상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며 이미 경제가 약화되고 지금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짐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FOMC 결과에 대해서도 월가에서 의견들이 엇갈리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결과 그리고 금리 인상 방향들은 앞으로 발표되는 CPI 그리고 주택 경기 상황, 고용지표 상황, 경제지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이제 썬런이 제가 10일 전 영상에서 다뤘던 썬런이 18% 정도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이제 10일 전 모건 스탠리가 꼽은 미국 증시 300% 가능한 그린 에너지 종목 관련해서 영상을 다뤘으며 이때 당시 대비해서는 거의 38% 정도 지금 현재 저점에서 올라온 모습입니다. 실적 발표 이후에 호실적을 발표를 하면서 18.7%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하지만 이번 중간선거 이후에 좀 방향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다음 주 화요일 예정된 미국 중간선거 관련 지금 현재 공화당 에너지 정책 방향은 민주당과 대조적이고 공화당은 화석연료, LNG, 원자력 확대 그리고 수력 발전을 장려한다는 데서 오히려 LNG나 원자력 발전 관련 ETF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하지만 공화당 선거 승리 시에 IRA 법안 수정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실제 법안까지 수정을 이루어지려면 이 대통령의 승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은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동안 이제 수혜를 받아왔던 그린 에너지, 친환경 관련 종목들은 약간은 주춤할 수 있다는 데서 지금 현재 중간선거가 IRA 법안의 운명에 달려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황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우는 0.46% 하락한 32,101포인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1.73% 하락한 10,342포인트, S&P 500은 마이너스 1.06% 하락한 3,719포인트입니다. 나스닥이 유독 더 많이 빠지는 이유, 이 빅테크 종목들이 약세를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 특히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등 이 빅테크의 부진으로 인해서 나스닥 지수가 더 많이 빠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유가는 이제 다시 90불대를 근접을 했다가 하락하면서 마이너스 2.28% 하락한 87.95불에 위치하고 있고 천연가스도 지금 상승과 하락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연가스가 마이너스 5.36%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달러 인덱스는 반대로 1.46% 상승한 112.85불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빅스는 마이너스 2.45% 오히려 하락한 모습, PN그리드 인덱스도 증시의 하락에도 불구하고 탐약 구간 쪽으로 다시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2년물 국채금리는 3.24% 상승한 4.71%, 10년물 국채금리는 2.17% 상승한 4.14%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현재 퀄컴은 마이너스 7.66% 폭락이 나왔는데 스마트폰 출하량 감소 언급하며 매출 가이던스 하향 소식 여파로 하락이 되었고요. 달러 강세, 폭스콘 공장 중단 소식과 함께 애플의 마이너스 4.24% 하락, 그리고 달러 강세 광고 수익 둔화로 알파벳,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하락한 모습입니다. 썬런은 특히나 골드만삭스가 매수 의견을 발표를 하자 급등했고, 태양광 관련 업종도 퍼스트솔라, 진코솔라도 마찬가지로 동반 상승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대부분의 종목들 지금 현재 부진한 흐름 속에서도 그래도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타났습니다. 보잉 같은 경우는 6.34% 급등하는 모습, 그리고 부킹홀딩스도 호실적 발표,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실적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2.67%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AMD도 마찬가지로 실적 발표에 2.52% 상승, 엔비디아 1.53% 동반 상승이 나왔고, 테슬라도 200불 초반대에서 지금 현재 머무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너지 섹터는 여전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대본에너지도 마찬가지로 4.88% 실적 발표와 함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QQQ 보면 이제 지난 저점, 즉 10월 중순쯤에 기록했던 저점에 근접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 부분까지 거의 내려온 모습입니다. 만약 금요일장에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다면 레버리지 분할 매수도 저는 유효해 보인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RSI는 38.38, CCI는 마이너스 128.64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36.27%이며 SPY는 RSI가 45.82, CCI가 마이너스 5.97로 현재 RSI는 40대로 30대까지 내려오기를 약간은 기다려야 될 수도 있고요. 현재 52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22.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증시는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오늘 다시 고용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10년물 국채금리, 2년물 국채금리가 한 번 더 급등할 수 있다는 데서 금요일장도 여전히 조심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 이제 다음 주 CPI 발표를 기다려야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미주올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